안녕하세요. 누구 거 한번 흉내내봤어. 페이지 198페이지. 자, 화원 루이스 전자점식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러면 야, 루이스는 누구야? 사람 이름이야, 그지?
사람 이름. 예.
그 다음에 전자점식, 어? 그러면 전자를 점으로 표현한 식이야, 그지? 그래서 원소 기호 주위에 자, 대상이 누구냐면 원자가 전자야, 알겠니? 누구다? 원자가 전자. 그러면 원자 번호가 클수록, 예를 들면 여기에 보면 플로린을 보세요. K 껍질 안쪽에 보입니까? K 껍질 안쪽에 두 개가 있는 건 무시한다는 얘기야, 그지? 그럼 요 바깥에 있는 두 개, 아홉 개가 다르면 일곱 개가 원자가 전자고, 알루미늄은 껍질 두 개가 세 개가 있잖아, 그지? 그러면 안쪽 껍질은 무시하고 맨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 그지? 그래서 원자가 전자 하면 맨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를 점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원자 사이의 화학결합을 이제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데, 자, 일단은 표시하는 방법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예를 들면 자, X라는 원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먼저 전자를 채울 때 일단 십자로 먼저 채워, 그지? 아, X를 하기에는 좀 모양이 안 이쁘네, 그지? C를 가지고 해볼게. 탄소를 가지고 하면 요 주위에 4개를 먼저 채우고 그 다음에 나머지 전자를 이렇게 쌍으로 채우는 방법으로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워나갈 때 여기 보면 플로린 같은 경우는 9번이니까, 그지? 하나가 비네. 맞지? 원자가 전자가 7개 중에서 하나가 빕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다? 밑에도 써있듯이 홀전자라고 얘기를 해. 그치? 홀전자. 그래서 홀전자는 뭡니까? 쌍을 이루지 않는 전자를 우리가 홀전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홀로 있으면 외롭잖아. 그래서 다른 놈의 홀전자하고 같이 합쳐서 화학결합을 형성하게 된다라는 얘기지, 그지? 자, 그래서 원자번호 이제 확 나오지. 플로린 몇 번? 9번. 알루미늄 몇 번? 13번. 11번. 11번은 나트륨. 얘들아, 이거 주기율표 제발 몇 주기 몇 쪽 원자 번호 착착 나와야 돼요.
문제 풀 때 계속 주 1, 2비 단지
안 돼, 안 돼. 그러면 팍팍 나오게 연습하라고 그랬지, 그지? 그건 내가 지금 초등학교 때부터 외우라 했는데 아직까지 안 외우는 애들 그 참 그래 안 외우더라. 그 옛날 옛적부터 얘기를 해도. 그래서 자, 같은 족 원소의 원자가 전자수는 루이스 전자점식과 똑같이, 그지? 맨 바깥쪽에 있는 걸 표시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자, 1번, 그 다음에 2주기, 3주기 원소들에 대해서 쭉 전자를 표현했는데, 선생님 표시가 같은데요? 왜 같아? 맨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들로만 표시를 한 거니까 그래, 그지? 맨 바깥 원자가 전자로만 표시를 했기 때문에 같게 표시가 된다라는 얘기고요. 자, 이제 원자가 나오면 원자들이 힘을 합쳐서 공유결합을 하잖아, 그지?
네.
그때 이제 루이스 분자야. 이제 한 덩어리가 커집니다. 분자의 루이스 전자점식. 자, 항상 이제 분자를 만들 때 항상 뭐를 쌤이 이거 해두면 편하다고 그랬냐면, 자, 요거 잘 보세요. 쌤이 공유결합을 공부할 때, 공유결합을 할 때, 공유결합하면 무조건 1번, 2번, 3번 이거 외우라고 그랬지, 그지? 기억나는지 보자. 공유결합 1번 뭐야?
단일.
비금속 플러스 비금속.
네.
그 다음 공유결합 두 번째, 뭐를 공유한다? 전자쌍을 공유해서 일어나는 결합이고.
필요한
그렇지, 이게 중요한 거야, 그지? 필요한 양만큼 결합을 할 때 전자를 어떻게 한다? 내놓는다. 알겠니? 그래서 요 내용에다가 플러스 무슨 규칙?
옥테브.
Octet 규칙을 통해서 공유결합을 완성을 하는 거야, 그지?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많은 게 나오잖아, 그지? 너저분하게 많이 써 있잖아, 그지? 이거 그냥 여기다 한 방에 끝낼게요. 자, F2 플로린이야, 그지? 자, 플로린은 FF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데 얘 원자번호 9번이야, 맞지? 9번이면 K 껍질에 2개, L 껍질에 몇 개야? 7개 해야지 9가 되잖아. 근데 맨 바깥쪽 껍질에 몇 개가 차야 돼?
여덟.
8개. 필요한 양 몇 개?
한 개.
1개. 아, 그러면 플로린이 공유결합할 때 전자 1개를 내놔요. 그 다음에 그의 절친인 플로린도 전자를 <clears throat> 1개 내놔요. <clears throat> 됐지? 그리고 마무리가 뭐야? Octet 규칙. G 주위에 전자를 몇 개를 넣어놔야 돼? 8개를 맞춰야 되잖아. 그치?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이렇게 하면, 자, 얘는 얘 입장에서 8개 맞춰줬고, 그지? 각각 원자마다 G 주위에 8개가 채워져야 돼, 그지? <clears throat> 됐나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자, 요 전자쌍 있잖아, 그지? 요 전자쌍이 무슨 전자쌍? 공유 전자쌍이 되는 거고, 나머지 여기 있는 것들 있잖아, 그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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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있잖아, 그지? 이 전자쌍을 우리가 뭐라고 하니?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지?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공유전자쌍분의 비공유전자쌍 이런 비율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문제가 많이 나와. 그러니까 모든 여기 나오는 분자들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그릴 줄 알아야지 뭘 알 수 있습니까? 오, 공유전자쌍이 몇 개고 비공유전자쌍이 몇 개인지를 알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어떤 규칙을 따라가면 됩니까? 이게 팁이지, 그지? 자, 요게 그 유명한 꿀팁입니다. 꿀통 어떻게 그리지? 이렇게 해서 꿀. 자, 그냥 해봤습니다. 재미없네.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물 나오잖아, 그지? 물이 분자식이 어떻게 됩니까? H2O야. 할 때 <clears throat> 중심 원소를 먼저 잡아. O를 잡아, 그지? 얘 필요한 양 몇 개?
두 개.
두 개잖아, 그지? 맞지? 얘 몇 번이야? 8번이니까 10개 채우려고 하면 돼, 그지? 알겠습니까? 그럼 두 개를 내놓습니다. 그럼 이 주위에 수소가 어떻게 돼? 하나하나씩 내놓겠지, 그지? 아이고, 예쁘게 그려야지. 여기다가 내놓고 수소가 하나씩 또 내놓고 내놓고. 이러면 두 개 맞추고 두 개 맞췄잖아, 그지? 근데 산소 입장에서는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8개를 맞춰야 돼, 그지? 이렇게 찍어 놓는 거야, 그지? 그래서 공유전자쌍과 비공유전자쌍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도록, 그지? 전자로 표시한 이런 식이 루이스 전자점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너무나 쉽지. 벌써 한 페이지 있잖아, 그지? 나머지는 어떻게 돼? 나오는 족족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릴 줄 알면 됩니다. 자, 빛의 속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HF가 나오지? 자, F를 중심으로 전자 하나, H 하나, 마무리 옥텟 규칙, 빵. 끝났지, 그지? 그 다음 플로린, 하나 내놓는다고 그랬지? 상대방 하나 내놔. 그리고 G 주위에 8개 각각 8개 빵 찍으면 이렇게 되지. 자, 물 했지요? 물 두 개 필요하다고 그랬잖아, 그지? 그 다음에 수소 하나씩 내놓고 전자쌍 산소 주위에 8개 되면 되고, 그죠? 자, 암모니아 연습해 볼게요. 암모니아는 7번이야. 10개 되려면 3개가 필요하지? 필요한 양이 3개입니다. 하나, 둘, 3개. 그 다음에 수소는 자기 거 하나씩 내놓으면 돼, 그지? 하나, 하나. 그러면 수소는 맞춰졌는데 질소가 안 맞아서 8개가 안 됐잖아, 그지? 마무리는 옥텟 규칙이야. 빵빵 찍으면 오우. 얘 공유전자쌍은 몇 개입니까? 세 쌍이 있고 비공은 몇 쌍입니까? 하나가 있잖아, 그지? 3분의 1 비율 나오지, 그지? 그래서 이런 비율 구하는 거 연습해야 돼. 누군지 찾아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오니? 탄소 원자가 전자가 4개. 여기에다가 수소 딱 채웠더니 뭐 더 이상 뭐 점 찍을 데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다중결합도 한번 볼까요? 다중결합. 산소 아까 필요한 게 몇 개야? 두 개. 그러면 산소 두 개. 8개가 안 되네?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면 뭐가 됩니까? 오, 전자 두 쌍을 결합에 쓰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다중결합에 이런 결합이 무슨 결합입니까? 이중결합이 되는 거고요. 표시할 때는 이렇게도 표시해. 그지? 이렇게 해서 전자쌍을 띵띵 이렇게 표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질소 필요한 양이 3개지. 하나, 둘, 셋. 얘도 하나, 둘, 셋. 8개가 안 되네? 이렇게 찍어주면, 아, 질소는 삼중결합에, 그러면 공유 전자쌍이 3개, 비공유 전자쌍이 2개. 그지? 이런 비율이 팍팍 떠올라야 되고. 자, HCN이 사이아나수소야. 탄소를 중심으로 얘 4개가 쓰인다고 그랬잖아. 그지? 그럼 양쪽에 결합하는 원자가 2개밖에 없어. 그럼 한쪽에 3개를 줍니다. 왜? 이 질소라는 친구 때문에. 질소 한꺼번에 3개 되잖아. 그지? 그리고 여기에 수소가 붙고, 그러면 탄소 8개 됐어. 수소 2개 됐어. 질소 8개 하려면 여기다 찍어줘야 되지. 그지? 그래서 여기에서 공유전자쌍 4개, 비공유전자쌍 한 쌍이 나오잖아. 그지? 이런 내용. 그 다음에 에타인이라는 놈이 있어. C2H2 에타인. 이 명명법은 처음 할 때 내가 해줬는데 다 까먹었지? 탄소가 하나면 메타, 에타, 프로파, 뷰타, 펜타, 헥사, 헵타, 옥타, 노나, 데카. 일단은 맨 앞에 보면 탄소 수에 따라 명명법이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CNHEN-2 이꼴이야. 그지? CNHEN- 이꼴은 R, 카, 아, 케인, 캔, 카인. 카인 종류야. 그지? 그래서 아인 이렇게 읽지. 두 개니까 에타인. 얘 같은 경우는 탄소의 삼중결합이야. 그래서 탄소끼리 세 개. 그 다음에 수소, 수소 이렇게 놔둔 거지. 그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공유전자쌍이 몇 개입니까? 공유전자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고 비공이 빵이지. 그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자, 분자의 루이스 <clears throat> 전자점식 연습 다 해보셔야 돼요, 모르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뭐가 나오니? 이온의 루이스 전자점식이야. 이온의 루이스 전자점식입니다. 자, 이온 같은 경우는 표시할 때, 자, 원자의 루이스의 전자점식으로부터 이온의 전하만큼 전자를 빼거나 더해서 표시하는데, 양이온은 맨 바깥쪽 껍질이 사라져. 알겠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표시할 때 양이온은 전자를 잃잖아. 그지? 그래서 대괄호에다가 전하량. 그지? 이 표시 방법. 대괄호의 전하량.
근데 음이온은 뭘 다 써줍니까? 전자가 꽉 채워졌어. 그지? 맨 바깥쪽 껍질에 전자 다 채워놓고, 그치? 꺾어놓고 이제 마이너스 부호. 그치? 그래서 이온 결합은 자, 요런 형태로 된다. 그림 한번 보면 뭐 어떻게 만드는지 유추가 되죠. 그래서 너무 쉬워서 이거는 잘 안 나와. 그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치? 못 찍으면 안 돼. 점 같은 거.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만약에 수산화 이온 같은 경우는 이온이잖아. 그치? 이 전체 덩어리를 표시해주고 마이너스 부호를 이렇게 달아주거나 전자쌍을 결합선으로 이렇게 표시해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래서 수산화 이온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이제 쓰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지, 그지? 됐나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이온 결합 물질의 루이스 전자점식은 대괄호로 쓴다. 양이온은 전자 안 쓰고 플러스 이온 쓰고, 그 다음에 음이온은 대괄호 쓰고 전자 다 찍어주고 마이너스 전하량 적어주고, 그죠? 두 개, 전자를 채울 때는 두 개 또는 8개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러면 비금속 원소들은 대부분 다 8개를 다 채워놨네, 그지? 여러분이 보셔도 쉬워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마무리 내용이야, 이제. 마무리 내용. 너무 완자에는 비법 특강이 아주 잘 나와 있지, 그지? 루이스 전자점식 나타내는 방법이야. 근데 이건 따로 설명 안 할게. 너무 쉽잖아, 그지?
예.
그냥 쭉 가면 이렇게 돼 있고, 루이스, 아이고, 뭐야, 쓰시오 나와 있네. 한번 연습을 해봐야지.
어.
아, 하지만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그런 정신력으로. 자, 요거는 LI 1족이니까 하나, 그지? 남아, 마그네슘이니까 여기 전자 두 개 똑같은 모양으로 따라가면 돼, 그지? 배 붕소니까, 그지? 밑에 거하고 그냥 모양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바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됩니까? SI 해놓고 네 군데다 점 찍어주면 되고, 자, 여기에 뭐야? 질소가 또 15족이니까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고, 밑에 황이 있으니까 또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고, 플로린 똑같이 가지, 그지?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끝나잖아, 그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런 표현 방법들 시험에 되게 잘 나온다고 그랬지, 그지? 공유전자쌍분의 비공유전자쌍 요거 찾는 거. 공 하나 비공 셋, 그지? 그 다음에 얘 루이스 전자점식 가, 아이고 또 그래야 됩니까? 산소 땡땡 산소 땡땡 비공유전자쌍 이렇게 그려주고, 공유전자쌍 2개, 비공유전자쌍 4개가 되고요. 질소 공유전자쌍 3개, 비공유전자쌍 2개, 사이아나수소 땡땡 C 땡 C 땡땡땡 3개.
요거 없어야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에 질소 땡땡땡땡 이렇게 하고 이거야, 그지? 그럼 공유전자쌍 4개에 비공유전자쌍 하나고, 그지? 얘 공유전자쌍 하나, 둘, 셋, 4개에 비공유쌍 4개고. 포말데하이드, 오, 포말데하이드 하실 수 있겠습니까? 포말데하이드는 탄소를 중심으로 땡땡 땡땡 여기 산소가 있고 산소 비공유전자쌍이 있고 땡땡 여기 수소 땡땡 수소 이렇게 하면 다 됐지, 그지? 그럼 공유전자쌍 4개, 그 다음에 누가 비공유전자쌍이에요? 이 친구들이 비공유전자쌍이잖아, 그지? 그래서 2개 이렇게 나온 겁니다. 됐나요? 자, 빛의 속도로 이 문제를 풀어주고, 자, 루이스 전자점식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이스 전자점식 원소기호 주의에, 아이고, 뭐를 점으로 표시했습니까? 그냥 전자 하면 안 돼. 원자가 전자. 그지? 원자가 전자. 그 다음에 각 원자에 포함된 원자가 전자 중 쌍을 이루지 않는 전자를 우리가 홀로 외로워요. 홀전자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공유결합에 참여하는 전자쌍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공유전자쌍이라고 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공유결합에 참여하지 않고 한 원자에만 속해 있는 전자쌍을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공유결합을 편리하게 나타나기 위해 공유전자쌍은 결합선으로 나타내고 비공유전자쌍은 그대로 나타내거나 생략한 식. 요거를 우리가 뭐야? 루이스 구조라고 얘기해. 이번에는 구조라는 표현을 써, 그치? 결합선을 이용하잖아, 그치? 그러면 이걸 구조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합선으로 표현한 화학식을 구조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1번. 자, 루이스 전자점식을 나타낼 때 원자의 모든 전자는 점으로 나타냅니다. 맞아요?
아니요.
아닙니다. 원자의 모든 전자가 아니고 원자가 전자잖아, 그지? 그 다음에 루이스 구조는 비공유 전자쌍을 결합선으로 나타냅니다. 맞아요? 아니요. 그 다음에 원자가 전자의 홀전자가 공유 전자쌍을 만듭니다. 맞습니까? 네, 맞아요.
자, 루이스 구조에서 이중결합은 결합선 두 개로 표현하네요. 뭐 틀린 말 없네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은 1, 2주기 비금속 원자 AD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나타낸 것이다. 자, 지금 얘를 써보면요. 1, 1, 2주기라고 했잖아. 그지? 원자가 전자가 하나니까 1족. 그지? 1족. 전자 하나밖에 없네. 그지? 그 다음에 얘 하나, 둘, 셋, 넷, 다. 그지? 얘 15족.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이니까 뭐야? 여섯, 몇 족? 16족. 얘는 17족에 있는 원소니까, 아, 뭐가 딱 원소니까 플로린, 산소, 얘는 뭡니까? 질소, 얘는 수소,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비금속으로 쓰라고 했으니까. 왜냐면 여기에 리튬은 돼, 안 돼? 금속이니까 안 되지, 그지? 그러면 전기음성도의 크기를 부등호로 표시하시오. BCD만 물어봤잖아, 그지? 그러면 얘 아까 얼마야? D가 4.0 1등. 그 다음에 산소, 그 다음에 질소, DC 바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B2는 이거잖아, 그지? 삼중결합. 그러니까 공유전자쌍의 수 3개. 그 다음 D2는 F 플로린이네, 그지? 얘는 공유전자쌍이 몇 개야? 1개. 이렇게 바로 나오도록 연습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C 1개와 A가 결합하여 생성된 안정한 화합물을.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자, C는 산소고 A는 뭐야? 수소니까 물이 생성돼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잖아, 그지? 그러면 공유전자쌍의 수는 공은 2개, 비공도 몇 개가 됩니까? 2개가 되겠지, 그지? 공 2개, 비공 2개. 그 다음에 분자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나타내는 것이다. 옳지 않은 것은 에헤이, 얘가 보이네, 그지? 수소는, 그죠? 원자과 전자가 맨 바깥쪽 껍질에 2개만 채우면 돼, 그지? 이렇게 채우면 되지. 딱 봐도 2번이 틀렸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몇 주기 원소라고 되어 있습니까? 2주기 원소야. 2주기 원소. 전기음성도가 Y, X, Z 순서야, 그지? Y, Y가 크네. 그럼 이쪽으로 치우치고 이쪽으로 치우치네. 그럼 얘는 부분적으로 마이너스, 얘도 부분적으로 마이너스, 가운데 있는 놈이 부분적으로 플러스. 그럼 가에서 X는 부분적인 플러스잖아. 양전하를 띱니다.
그 다음에 XZ에서 X가 전기음성도가 더 크네. 이쪽으로 치우치고 이쪽으로. 딱 봐도 근데 얘가 누구냐면 CO2의 이거 이런 모양이야. 그지? 맞습니까? 그래서 X와 Z 사이에는 전자쌍을 하는데 공유결합 중에서 서로 다른 원자잖아. 그지? 다른 놈이니까 무슨 공유결합이야? 극성 공유결합입니다. 그 다음에 가에서 공유전자쌍의 수는 당연히 여기에서 공유전자쌍은 얘하고 얘잖아. 그지? 몇 쌍입니까? 두 개지. 그지? 2다. 쌍이니까 둘. 그 다음에 비공유전자쌍의 수는 나에서는 비공유전자쌍이 하나, 둘, 셋, 네 개고요. 가에서는 비공유전자쌍이 여기 좀 많네. 그지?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야. 그지? 그러면 나가 가보다 작다 이렇게 해야 되겠네. 자, 가와 나의 루이스 구조를 쓰시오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럼 루이스 구조식은 루이스 구조식으로 쓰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럼 결합선이 일단 단일 결합은 Y, Y 이렇게 해도 끝나. 그 다음에 비공유전자쌍을 이렇게 적어줘야 돼. 그지? 적어줘도 되고 루이스 구조식은 안 적어도 됩니다. 근데 적는 훈련을 하세요. 그 다음에 얘는 Z의 주위에 X가 이중결합을 하고 있고 이 주위에 비공유전자쌍이 두 쌍씩, 비공유전자쌍이 두 쌍씩 이렇게 돼 있는 이런 형태를 그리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 문제네. 그림은 염화나트륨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나타내는 것이다. OX 문제. 나트륨 원자의 점 한 개를 염소 원자로 옮겨 표시한다. 그치? 여기서 버렸으니까 이렇게 표시하는 것 같고요. 염화이온의 루이스 전자점식은 염소 원자의 루이스 전자점식보다 점이 얻었으니까 한 개 더 많아야 되고요. 그치? 이온이니까, 그치? 원자보다는 얻었으면 하나 더 많아야 되고, 나트륨 이온은 원자가 전자가 없지만 염화이온은 원자가 전자가 8개임을 알 수 있다. 아니지. 나트륨 이온은 원자가 전자가 하나고 염화이온은 7개입니다. 근데 주고받고 해서 그냥 같다라는 얘기지, 그치? 됐습니까? 더 땡길 수도 있지만 화를 낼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